아니, OCN 이게 웬일입니까?
그냥
신한은행 스타리그 24강 마지막 경기가 있는 날.
원래 긴장을 좀 안 하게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오늘은 그냥 왔어요. 편하게 하려고.
그게 뭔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별빛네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냥 우황청심원 같은 네, 안 먹으려고요.
아이고, 네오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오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제 즐길라고.
난 자러 갈게.
떨리는 거.
물결표 고생해.
아, 주무세요, 형님. 주무세요, 주무세요, 주무세요. 주무세요.
박태민 선수의 그 인생의 세팅에 대한 이야기가 꽤 나왔었는데,
그 장면은 아침에 잠깐 봤어요. 제 방송으로. 뭐 용욱이 형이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 밥 먹을 때 중간에 앉아서 먹는 건 맞거든요? 근데 그거는 누구나 먼저 오는 사람의 특권이고 저는 제가 먼저 갔을 때만 거기 앉았어요. 거기서 먹는 게 제일 편하니까. 그래도 자리 없으면 그냥 아무 데서나 먹어요. 그리고 뭐 밥 먹기 전에 막 그 음식 같은 거를 내가 먹고 싶어서 세팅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먹기에 가장 이렇게 최적화되게 골고루 이렇게 모아두려고 이렇게 모으는 거지, 제가 잘 저를 위해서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많은 부분이 와전됐다.
아니 뭐 일부분은 뭐 맞는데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예, 인생의 세팅은 아니죠 제가.
인규는 요즘 성적이 그리 좋지 않은데요.
근데 지는 게 너무 적응이 돼버리면은 안 좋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때는 이렇게 이 메이크업실이 여기가 A 대기실이고 여기가 B 대기실이면은 이 왔다 갔다 하는 사이 복도에 있었거든요?
요즘에 좀 전에 좀 많이 이겨놓고 요즘 들어서 좀 지니까 괜히 이러다가 맨날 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근데 최근에 새로 생긴 상암 경기장 가보니까 거기는 무슨 메이크업실이 따로 있더만. 와, 되게 좋아졌던데요, 진짜로?
오늘도 패하면 3패로 16강 탈락.
대기실 안에 화장실도 있고.
강력한 로열로더 후보였는데 이대로 무너질 순 없습니다. 스타리그 1승을 향해 스타트! 그토록 고대했던 스타리그. 하지만 생애 첫 스타리그에서 인규는 뼈아픈 경험을 했습니다.
민규 형 다진 것 같은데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처음이니까 괜찮다고 말하고 싶어요. 제 마음한테. 괜찮아요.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다음은 태민이의 차례. 언제나처럼 차분히 경기를 준비합니다.
오늘 승리로 16강 진출에 성공! 한 고비를 넘겼습니다.
오, 16강.
아직까지는 그 방송 무대에서 약간 저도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원래 긴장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그냥 제가 원하는 대로 게임을 이렇게 완벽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좀 욕심 같지만 아직까지는 그러지 못하는 것 같고.
부럽고 상욱이 형이나 태민이 형 둘 중에 한 명이 우승컵을 꼭 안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 부산에 있으면 안 들려요. 저 진짜 들렸으면 다 알죠.
비록 탈락하긴 했지만 그만큼 성장했을 인규.
전략 같은 거 만통하지.
인규의 아쉬움까지 태민이가 대신해주길 바랍니다.
부스 들린 적 없어요, 한 번도.
평일 저녁 T1 숙소. 선수들이 한데 모여 경기 시청 중인데요. 어느덧 시간은 9시. 한창 때인지라 이 시간이면 슬슬 배가 출출해집니다. 상욱이는 주방을 서성이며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칼질을 왜 저렇게 하지, 상욱이 형?
전선 선수 지금 뭐 만드는 거예요?
오므라이스 만들 거예요.
오므라이스요?
네.
지금 시간이 9시인데.
근데 뭐 다들은 아니고 배고파하는 선수들 꽤 있어요. 분명히 먹을 겁니다.
양성구.
그 칼질이 좀 이상해요.
이렇게 한 것보다 이게 더 안전한 것 같아요.
한 손으로 칼질하는 사람이 어딨어?
맛만 있으면 되죠. 뭐 원하는 모양만 나오면 되니까. 좀 더 쓸까?
잠깐, 오므라이스에 호박이 들어가요?
아, 피망이 없으니까 대체용으로 쓰는 거예요. <laughs>
저 태민이, 아, 상욱이 형도 참.
그럼 전성훈 선수 손을 씻었어요, 지금?
네, 손 씻었어요, 아까.
언제요? 저 못 봤는데.
아까 씻었어요, 아까.
아까 씻고 지금은 한참 지났잖아요.
손으로 간하려고. <laughs> 아, 괜찮아요.
근데 진짜 이랬어요, 상욱이 형은.
여기저기 흐트러져 있는 재료들에 어우, 위생 상태가 좀 의심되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하나 착착 진행되고 있는 오므라이스.
괜찮아, 그냥 다 이랬어요. 뭐만 하면은.
되게 엉성해 보여요.
이때 홍규 없었어요, 여러분들. 뭐 홍규가 설거지하냐 이러는데 이때 홍규 없었습니다.
결과만 중요하면 됩니다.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맛도 안 보고 요리를 하면 어떡해요?
아, 간이요?
응.
눈으로 봐요, 눈으로. 이 정도면 되겠구나.
어떤 거 같아요?
아, 자, 성공. 자, 어때요? <laughs> 와, 여기 성공했잖아요. 자, 어때요? 완성.
드디어 완성된 전상국표 오므라이스.
이야. 먹어도 되나?
당연하죠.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야, 코치님?
아, 진짜 맛있어.
재혁이 형 표정.
네. 맛있다 이거.
네? 맛있다고.
응.
왜 그래요?
어이가 없네.
지훈이 안녕.
와. 너 해봤어?
전에 조금 해봤어요. 맛있다고 하잖아요.
몸에 안 좋죠.
다이어트에 분명히 도움이 안 되는 음식인 거 확실해. 근데 그래도 방송이니까 한 입만 먹어.
맛이 어떤 것 같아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또 식초 넣은 거 아니야?
언제 식초 넣은 적 있어요?
저 때 라면 먹을 때 라면에 식초 넣고 기타 500을 넣어버리거든요.
맛이 어땠어요?
참 그냥 말을 못하겠어요.
맛이 어때요?
모르겠어요. 다 먹고 나서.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연성이 형.
맛있네. 어때요?
아직 좀 더 먹어본 다음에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맛이라는 게 짠맛, 매운맛, 단맛 있는데 그 세 맛이 없네요.
본인 안 먹고 딴 사람만 자꾸 먹이고 있어요.
아, 원래 그래요. 원래 정작 자신이 해놓고 안 먹이죠.
없어.
뭐가 나왔어요?
예, 이게 털이 나왔는데 머리카락 길이는 아닌데. 상아 화장실 갔다 온 다음에 손 씻었냐?
손 씻고 만들었어요. 걱정 마.
아침부터 밤까지 24시간의 대부분을 숙소에서 생활하는 선수들.
나다.
가끔은 답답하고 지루할 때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숙소 안에서 재미있는 거리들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엽기 바탕화면도 그중 하나인데요.
다른 형들은 좀 그래가지고 <laughs> 재혁형을 했어요.
재혁 선수가 아세요?
네.
지난번 괴물 바탕화면을 또다시 업데이트한 학승이.
다른 버전이네요. 그런 거 보면 어때요? 그런 거 막 올라오는 거.
뭐 말로만 상처 안 주면은 상관없어요. 뭐 어차피 그런 거 보면서 스트레스 푸는 사람도 있는 거고, 저도 가끔 그런 거 보면서 웃길 때도 있고,
아, 할 말 있었는데 까먹었네.
뭐 연승이가 항상 그런 거 제일 먼저 찾아내가지고 바탕화면에 깔아놓고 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다 저장해놔요, 그렇게는 그런 거.
잘못 나온 사진들 그 배경화면으로 쓰는 게 거의 기본이라서 그 좀 시참말로 서로 서로 까댄다고 하죠.
이번에는 샤진춘의 감추고 싶은 과거가 제물이 되었는데요.
他是谁？他是谁？
젠지.
학생이 못지않은 놀라운 변태! 쥔춘이가 직접 증거인멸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아, 맞다.
누군가 더 크게 확대해 바탕화면에 깔아놓은 사진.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진춘이는 또다시 확실한 증거인멸을 시도하는데요. 이미 다 찍혔는데요. 리얼스토리 카메라는 어쩔 건가요?
이게 제자리예요, 지금. 확대해놓은 게 제자리예요.
아니, 유로시엔 이게 웬일입니까? 차마 공개할 수 없는 민망한 그림입니다.
嘿，스타크래프트 BBS， 야동 크래프트。你要换黑吗？哦，
야동 프로게이머.
뭐 임마, 너 맨날 我太冤枉了，
맨날 이상한 거 보잖아.
哎呦，我的天哪！
이때 중국인 형들이 맨날 그 중국 사이트 들어가서 저런 거 했거든요.
야동이라고.
막 중국 사이트에서 뭐 저런 거 봤거든요.
예전에 아침에 연성이 형이 일어났는데 유효신 야동을 보고 있었다는 그 일화가 있어서 그 뒤로 별명이 <laughs> 야동이 됐는데 사실 무근한 내용입니다.
어느덧 12시를 넘은 시각, 항상 함께 부대끼며 생활하는 선수들인 만큼 서로를 가장 잘 알고 있을 듯한데요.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막간 투표! T1 선수들이 뽑은 남편감이
결혼해도 집안은 잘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최고의 남편감이 일단은 지금 현재는 아닌 것 같고.
요한이 형 결혼하셨지. 찐춘 형한테 줄 수도 있죠. 찐춘 형도 선수인데.
결혼할 마음이 없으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결혼할 마음이 생기게 되면은 또 나름대로 노력하겠죠.
새벽 3시를 넘기면서 하나 둘 자리가 비어가는
보이죠? 제가 새벽 3시 넘었는데도 계속 게임하고 있는 거.
연습실. 이 시간까지 선수들의 연습을 지켜본 코치님은 이제서야 퇴근을 하십니다.
제가 말했죠. 저는 못 잤다니까요, 잠을.
예. 예. 뭐 늦은 시간은 아니에요, 저한테는. 그냥 적당한 시간입니다.
지금 몇 시쯤 되세요?
이제 3시 40분이네.
이렇게 늦게 퇴근하시는데 출근은 몇 시쯤 하세요?
뭐 일찍 오면은 한 8시에서 9시 사이, 늦게 오면은 10시 정도 와요. 그 정도 봅니다.
사모님이 <laughs> 굉장히
예.
저 때가
그쵸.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64kg인가 3kg인가?
뭐 많이 안 좋아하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일인데 어떻게 해요?
혼자 가시다 보면은 무슨 생각하세요?
예. 그냥 보통 맨 마지막에 그 본 게임하고 그리고 얘기했던 내용들이라던가 내일 또 고민할 거라든가 내일 해야 될 일들 그런 거 이제 전체적으로 다 생각하면서 내일 아침에 나오자마자 뭐 하지 그 생각까지 계속 그냥 잡다한 생각하면서 가요.
근데 이때 <laughs> 이거
자기 전 열심히 이를 닦는 요한이 과연 소문난 깔끔쟁이다운 모습인데요.
임요환 선수가 깔끔하다고 하던데 겪어보니까 어때요?
네. 되게 깔끔하신데요.
뭐
잘 씻으시고 냄새가 좋아요.
어떤 냄새가?
그러니까
예.
냄새가 그냥 있어요. 요한이 형 냄새가 그냥 그런 거라 방에 냄새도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좀 못난 동생인데 옆에서 이렇게 챙겨주시고 그러시니까 정말 감사한데 제가 어떻게 뭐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죄송한 것 같고, 예, 요한이 형 참 좋은 형이고 정말 최고의 선배인 것 같아요.
재혁이 형 PC방 팔았어요. 이제 PC방 안 해요.
재혁이 같은 경우는 말수는 되게 적은데 그 한마디 한마디가 되게 재밌고 그리고 되게 남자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성격이 좀 인정하고 싶진 않은데 되게 좀 여자 같거든요. 근데 반면에 재혁이는 엄청 남자스러워서 그러니까 남성미가 넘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되게 부럽고, 예, 재혁이처럼 되고 싶은데.
팬티만 입고 잔다는데 <laughs> 사실이에요?
네. 그러니까 에어컨이 벽에 붙어서 바로 밑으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추워요. 그러면 저는 그래도 비껴 맞는데 인규가 거의 제대로 맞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을 못 쬐고 자서 좀 여름 같은 더울 때는 좀 그렇게 자야 돼요.
근데 진짜 잘생겼다, 요한이.
<laughs>
사계절 다 그런다고 그러던데.
뭐 그렇긴 하죠.
샤진춘과 류오시엔은 숙소에서도 한 방을 쓰는데요. 서로를 의지하는 둘도 없는 친구입니다.
이때 통역형도 있었는데.
如果说有理的话，那也还是可以带。就说一个完全是一个人的话，肯定没法带。
통역도 없고 그리고 옆에 같이 <clears throat> 대화할 수 있는 친구도 없으면 진짜 못 살 것 같아요.
통역형.
그래도 옆에 그 료셴 같은 친구가 있으니까, 대화가 가능한 그런 친구가 있으니까.
没有。
지갑 속 고이 간직한 여자친구의 사진을 보여주는 샤진춘. 아, 이뻐요.
이쁘죠?
여자친구가 모델이었을걸요?
네, 好美啊.
용욱이 안녕.
관심을 보이는 류오시엔에게 바로 응징을 가해버리네요.
不是你还在那，我没见过这一套，真的是没见过。
한결 깔끔해진 용욱이와 성재의 방.
제가 가끔가다 코를 골면은 성재가 이렇게 친대요. 탁탁 탁탁 쳐서 이제 그래도 코를 골면은 흔든대요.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저는 코 고는 <laughs> 기억이 한 번도 안 나는데 <laughs> 골 때마다 성재가 이제 그렇게 한대요. <laughs>
자꾸 때리면 되니까. 때리면은 조용해지죠. 옛날에 그러니까 박용욱 선수가 원래 탁 치면은 금방 또 코를 안 골아요. 되게 신기하거든요. 그래서 딱 어느 때와 다름을 바 없이 또 때렸죠. 코를 계속 골더라고요. 짜증나니까 아 짜증나 오늘 왜 이렇게 코 골아 하면서 손바닥으로 탁 세게 때렸어요. <laughs> 진짜 세게 때렸거든요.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용욱이가 아니고 저희 팀 프런트 조만수 과장님이 돌아보면서 팍 돌아보면서 어?
조만수 과장님이었어요.
왜 이래? 참 난감했습니다. 그냥
이왕 컨셉은 24시간 겨울입니다.
아니, 종민이 형이 열이 많아서 진짜 24시간 내내 에어컨만 틀어놨어요.
추울 때는 끄고 아직은.
그래서 보이죠? 여름인데 이불 덮고 있는 거야, 옆에서.
같아서 켜놓는 거예요.
추워가지고.
몸에 열이 좀 많아가지고.
종민이 형이요?
네.
그냥 네. 모범이 되시는 것 같은데.
종민이가 잘해줘요?
네.
잠버릇은 어떤 것 같아요?
아, 잠버릇은 제가 심해요.
어떻게요?
코 골아가지고 <laughs> 되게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 나온다.
잠버릇 있는 선수 있어요?
아니요.
코를 곤다거나.
잠버릇 없어요. 너무 좋아요. 다들 너무 모범적이라서.
잘 때 뭐 입고 자요?
이렇게 자요.
손승재 선수는?
저는 이렇게요.
임요환 선수는 팬티만 입고 잔다 그러던데 사계절 다.
저도 그래서 지금 이불을 덮고 있죠.
안녕히 주무세요.
네, 주무세요. 난 왜 인터뷰 안 해줘? 난 네 방 아니었는데? 나 2인실이었는데, 나.
총각이라서 <laughs> 여기서 먹고 자고.
나는 왜 인터뷰 안 해줬어? 듣보잡이라고.
쉬는 게 쉬는 것 같지 않을 때가 좀 많은 게 단점이죠. 대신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금전적으로 안 들잖아요. 예, 그런 거 있고 뭐 그런 건 뭐 그냥 우스갯소리고요. 일단 선수들의 그 일상이라든지 또 심리적인 차원 그리고 어떤 게 고민거리인지 이런 거를 늘 가까이 있으니까 많이 지켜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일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8명이서 이제 17평 오피스텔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제 집무실이 따로 있다든지 제가 따로 제 방을 갖고 있지는 못했어요.
감독님 멋있었지.
뭐 감독이고 뭐고 필요 없었죠. 그냥 먼저 제일 좋은 자리에서 오히려 이제 몸은 좀 더 편해졌지만
제가 그때 6연패인가 했거든요. 신인인데. 감독님이 이제 휴가를 주셨어요.
그때는 그때 또 의미도 있었고 재미도 있었던 시기였던 것 같고.
3일인가 주셨는데 엘리베이터 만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새벽 4시 이렇게 T1 선수들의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엘리베이터 만났는데 이제 감독님 이런 거예요. 재욱아 질 수도 있어. 푹 쉬고 와서 이기면 돼.
리얼스토리 프로게이머의 야심찬 코너 리얼투표 테이크 3.
이러셔가지고 너무 좀 감사했지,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지난주 주제는 내가 여자라면 남편 삼고 싶은 T1 선수는?
이런 거 안 할래요.
와, 왜?
다음 주 리얼투표 테이크 3. T1 선수들 중 가장 영어를 잘할 것 같은 사람은?
Can you speak English?
진짜 발음이 왜 그러냐?
Can you speak English?
You English too bad.
Me English.
자세한 내용은 온게임넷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리얼스토리 프로게이머 다음 주에도 기대해주세요.
아, 근데 이때 연습생 때 제가 월급 50만원이었거든요? 50만원이었는데 이때 아침마다 use map을 하나 했어요. 무슨 use map을 했냐면은 그 옛날 맵인데 아시는 분 있나? 이게 디펜스 맵인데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유닛이 이제 돌아가면은 배치해가지고 막는 건데 무슨 맵이었더라 그게? 엄청 유행했던 옛날 use map 디펜스 맵이거든요. 그걸 했는데 게렌디인가 보다. 게렌디예요. 게렌디. 게렌디인데 그거를 제일 먼저 죽는 사람이 같이 했던 멤버들 거 음료수를 사왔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 꼴등해가지고 제 월급 50만원 걷다 다 쓴 적이 있어요. 한 달치.